춤도 춰야 되고. 여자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여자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여자는 이렇게 하라 했지. 여자는 궁대를 쳐야지.
저 푸른 초원이까 그림 같은 집을 짓까 사랑하는 우리니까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명이 까고 싶어.
봄이면 씨앗 볼까 여름이면 꽃이 필까 가을이면 풍년될까 겨울이면 행복할까 멋쟁이 높은 빌딩 어시 되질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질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 까 나는 조카 나는 조카 님과 함께 까 님과 함께 같이 깐다까 저 푸른 초원이까
궁대를 까 붙이지 말고. 아싸.
그림 같은 집을 짓까 사랑하는 우리니까 한 백년 살고 싶어.
한 명 까고 싶어.
한 백년 까고 싶어.
까고 싶어. 어, 그렇지. 여자는 이렇게. 잘한다 우리 민서.
멋쟁이 높은 빌딩 어시 되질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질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 까 나는 조카 나는 조카 님과 함께 까 님과 함께 같이 깐다까 저 푸른 초원이까
깐다면 아싸.
그림 같은 집을 짓까 사랑하는 우리니까 한 백년 까고 싶어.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 잘했어.
어, 차렷 경례.
차렷 경례. 얼마나 좋아하잖아. 까진 걸 좋아한다니까.
예.
응. 님과 함께 같이 깐다면, 응, 깐다 까가지고 난 님과 함께 같이 깐다면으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맞아요. 얼굴에 지금. 예. 예. 깐다면, 아, 예, 예.
그거는 오케이. 응.
다음에 할 땐 잘할게요.
응. 그러고 이제 네, 그 둘이 네, 나는 남진이고 너는 장윤정이고 해서 네, 둘이 그래요.
예. 예. 나가 원래가 장윤정이.
어. 이렇게 둘이 또 한 곡 또 세리고 세리고 또 해보자고 우리가.
예. 예. 세리고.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님 저기 했으니까 이제 당신이 좋아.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어, 가보자.
Thank you.
음악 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남진입니다.
장윤정입니다. 아이, 민윤정입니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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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그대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쟤는 안 되지. 원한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한이지.
환상의 해피야 꽃가다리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자, 갑니다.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그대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봐도 쟤는 안 되지. 그대는 우측에고
당신은 몰라비.
환상의 해피야 꽃가다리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좋아 좋아 당신 좋아. 예.
어따요?
예.
좋지라, 분위기 좋지라. 앵콜 안 해도 할 것이요. 안 해도 할 것이요.
예.
오빠 네가 하라는 소리다 하게 돼 있어. 응. 어, 하게 돼 있어. 그러면은 네, 어떤 분이 둘이 콤비가 잘 어울린다고 둘이 이제 그 한방 쓰자고 물어보는데 우리 어?
예. 네. 예. 예. 누가 누가 마시요? 누가요?
어떤 분이 하다가 둘이 참 콤비가 잘 어울리는데 한방 쓰냐고 물어보는.
저하고?
어.
어. 나가 많이 손해 보는 것 같은지 그, 그 말씀이.
많이 손해본 것 같아? 어, 왜 손해봐?
예. 어.
아따 참말로 내 여자들이 뭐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가 아니여. 어? 노래 됐잖아. 얼굴만 이쁘다고 여자냐, 마음이 고와야 여자야.
예. 나 마음이 곱잖아.
내가 보기엔 하나도 안 곱더라.
어. 아 진짜 나 진짜 마음이 고와.
아, 보기에 남자들이 보면 대부분 여자들이 이쁜 여자들 많이 꼬시거든.
어. 예.
아, 근데 진짜 어, 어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어, 말 안 해도 할 거예요, 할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사람들 보면은 진짜 남자들이 딱 어, 진짜 예쁘다 투자를 해서 꼬셨어.
예.
꼬셨는데 딱 모텔방에 딱 데리고 갔는데 딱 보니까 아랫도리가 겁나게 커보네.
예.
오빠도 그런 경험 있지? 여자가 잘 빠졌는데 딱 백개때에 갔다가 겁나게 커불어. 그러면은 한자로 황당무계. 얼마나 황당해. 진짜 얼굴 예뻐서 돈 투자해서 거금 투자해서 꼬셔갖고 딱 데리고 왔는데 딱 커보니까 얼마나 황당해서 황당무계. 아니 또 얼굴이 못생겼어. 진짜 남자 손도 안 타게 생겼는데 막상 딱 모텔 데리고 와서 옷을 딱 벗겨서 하니까는 새 것이네.
어.
그러면은 한자로 불행 중 다행.
<laughs> 새 것이네. 불행진다.
불행 중 다행.
아.
얼굴도 내 예쁜데 딱 내 아랫도리도 새 거요.
예.
그러면은 금상첨화.
금상첨화.
얼마 얼마나 좋아.
예. 예.
그런데 얼굴도 개판인 것이 아랫도리도 개판이네.
어.
그러면은 한자로는 이판, 사판, 개판, 빨래판, 탱자판이 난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예. 자, 이번에는 풍각쟁이 예, 또 신청이 들어왔는데 둘이 듀엣을 하려고.
어. 예. 예.
왜 돈 줄라고? 어.
아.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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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냐 잡았냐 금상첨화게. 민서 같은 사람은 황당 무게여 이 바보야. 아이고 참.
아니요, 아니요. 왜 그러시오?
어?
어. 금상첨화. 예, 우리 오빠가, 우리 오빠가 정말 뭐 그거 잡아야 안다고 하나?
꼭 잡아주지도 않았고 그랬어 그냥.
된장을 찍어 먹어야 맛을 아나?
아 내가 내가 말했잖아. 딱 해갖고 하면은 아랫도리가 커보면은 황당 무게다고.
보면 알지?
내가 보기에는 황당한 무게 같아.
예.
응. 자 그러면은 풍각쟁이 둘이 듀엣으로 한번 해달래. 그래서 네, 듀엣으로 한곡 해봅시다. 오케이? 자, 예. 자, 풍각쟁이 갑니다.
단장님 여보세요?
어. 그것을 아무 때나 하나. 딱 잡고. 아싸!
바람이 불면 부는 대로 구름이 가면 가는 대로 같이 뚜엣이다 뚜엣. 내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마스카라 립스틱에 분단장을 곱게 하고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섹시한 품바쟁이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소린 것은
좋다.
어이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좋다. 가슴 설레는 북소리에 어제에서 불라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신나게 놀아보세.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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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저, 저.
구름이 오면 오는 대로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밟고 가는 우리의 인생. 한도 많고 서름 많은 자네와 나는 삼류 아닌 인류라네. 오늘은 어디에서 분단장을 곱게 하고 화풀이를 풀어볼 거야. 한도 많고 서름 많은 당신과 나는 멋쟁이 품바쟁이야.
양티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자네와 나는 빈소린 것은
좋다.
어이야
어이야 디야
어이야
어이야 디야
너나 나나 똑같은 인생.
좋다.
신명명 장구소리 오늘의 그 신랑
장구소리 좋다 좋아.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모두 잊고 신나게 놀아보세. 가슴은 울지만 얼굴은 웃고 있는 우리 품바지. 한도 많고 서로를 많은 우리 모두
한도 많고 서름을 많은 우리 모두 모두가 품바쟁이야.
모두가 품바쟁이야. 차렷!
자리에 이렇게.
예.
이건 키가 안 맞게 서로가 힘들다.
아, 그러게. 아.
너, 너도 키 안 맞고 나도 안 맞고 저것도 안 맞고 중간에 딱 해보니까 이게 안 맞네, 안 맞아.
여기도 안 맞고 여기도 안 맞고. 예. 예, 예, 예. 그 원래 이 노래가 여자 남자 같이 부르는 노래인데, 예.
어, 시킬 건 시켜야지, 시킬 건 시켜야지.
예. 아, 어, 그치.
어?
우리 단장님이랑 요 노래 또 해서 연습을 안 했어, 그래. 한 번은 불러봤어야 하는데, 예.
어, 예? 어, 키가, 키를, 키를 서로가 안 맞기 때문에 키 조절해야 돼요.
어, 어. 언니, 다음에 멋들어지게 한번 불러드릴게.
어, 이제 둘이 이제 키를 조절해갖고 불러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또 이렇게 지금까지도 민서 품바님하고 또 같이 네, 재밌었어요?
네!
아, 잘하지요?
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진짜 이렇게.
예.
어, 아직 때, 때가 묻어서 때가.
네. <laughs>
때도 아직 안 묻고 아직 덜 빠졌어.
어디 가서 막 새카맣게 묻힐까?
어. 이제 아주 막 이제, 어, 때도 많이 묻혀울고 아주 발라랑 깔아보면은 분명히 한 인분 할 겁니다.
<laughs> 예, 예, 예.
품바계에서.
음에, 음에.
어, 그지요?
예, 예,
어, 어, 내가 이제 만드는 것은 내 몫이네, 내 몫.
예.
또 잘 따라주면은 민서 품바님이 네, 또 이렇게 빨리 이렇게 성장할 것이고, 안 따라주고 고집 부르면은 그냥 거기서 이제 하다 끝나는 게요.
어, 어.
아, 오케이? 어, 어, 그러니까 네, 열심히, 무조건 열심히.
오케이, 파리. 예. 음.
나 얼마나 열심히 해, 그지요?
예.
나는 내 남들이 그래요. 인간 승리자라고.
예.
음, 왜냐면은 나는 원래 노래를 못했어요. 원래 노래 음치 중에 음치. 예.
잘하시는데.
아, 내가 원래 그랬다니까. 그래서 나는 누가 노래 시킨 걸 제일 싫어했어요.
응.
노래 자체를 못하니까.
응.
그랬는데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해서 여기까지 했습니다. 막 일부러 창도 배우러 다니고 민요도 배우러 다니고. 네, 작년 여름에도 해수욕장 우리 들어갔잖아요.
응. 응.
작년 여름에 민요하고 창하고 노래하고 노래 선생하고 또 직접 또 이렇게 또 막 교습받고 막 그렇게 해서 이제 피나는 노력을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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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아우, 그랬구나. 예, 단장님.
지금도 노력하는지 알고 있잖아요. 그죠?
예, 진짜 노력파예요.
어, 어, 그러니까.
예.
어. 자, 그럼 아무튼 지금까지도 수고해주신 우리 민서 품바님에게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예.
그러면은 민서.